에스겔서 절반이 지났죠. 절반이 지나고 이제 그 이후에 후반으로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1장부터 24장까지는 이제 남유다 땅에 임하는 그 심판에 관한 이야기라면, 오늘부터 이제 시작되어지는 25장부터 이제 암몬 이제 32장까지 그 암몬을 비롯해서 여러 나라의 그 임할 심판의 내용을 알려주고 있어요. 25장은 암몬, 모압, 그 다음에 세일, 에돔, 블레셋에 임하는 심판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그 공통점이 있어요. 모두 이스라엘 주변 국가라는 거죠. 그리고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이런 나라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들 모든 나라들이 바벨론이라는 이 나라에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이 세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암몬과 모압, 이제 1절부터 11절까지 소개되어져 있는 암몬, 모압, 이 두 나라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이죠. 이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이고, 그러니까 암몬, 모압, 에돔은 이스라엘과 또 혈통적으로 매우 좀 가까운 그런 민족이라고 할 수 있어요. 블레셋은 이제 끊임없이 이스라엘과 이제 대치된 이제 그런 관계였죠. 이들이 이제 그 이스라엘을 뭐 암몬, 모압, 에돔도 그렇고요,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많이 괴롭혔어요. 이 암몬 족속 1절부터 이제 8절까지 나오는 이 암몬 족속을 보면 입다가 그 사사로 활동하던 시대 때, 그때도 이제 계속 이스라엘과 대치된 관계가 있었거든요. 다윗이 왕으로 있었을 때도 그때도 굉장히 그런 둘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을 많이 괴롭혔던 나라예요. 이제 모압도 마찬가지죠. 이 모압도 그 애굽에서 이제 이스라엘이 나올 때 가나안 땅으로 지나가려고 하는데 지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 때문에 돌아가야 했잖아요. 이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고용해서 이스라엘을 우상숭배에 빠지게 했던 그런 나라예요. 그러니까 모압과 암몬이 합세를 해서 공격한 적도 있거든요. 사사시대 때 그 모압 왕 에글론이 암몬과 또 아말렉 여러 나라 그 연합군을 형성해서 이스라엘을 공격을 해가지고 한 18년 동안을 이스라엘을 식민 지배했던 그런 나라예요.
암몬도 그렇고, 암몬이 이제 솔로몬 시대 때 그 평화로운 이제 동맹 관계가 이루어지거든요. 모압은 다윗 때 그런 동맹 관계가 이루어져요. 근데 이들이 왜 심판을 당하느냐? 이스라엘의 지금 이 바벨론의 공격을 당해서 이제 그들이 멸망해 갈 때, 이게 이들이 이제 조롱하는 역할, 또 바벨론에 합세하는 역할을 해요. 3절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성소가 더럽혀졌잖아요. 성전이 막 무너져 가는데 그때 막 조롱을 합니다. 이스라엘 땅이 이제 막 무너져 가잖아요. 그때도 조롱을 해요. 그리고 유다 족속이 막 사로잡혀 갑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마지막 이제 세 번째, 그 이제 24장의 내용이 바벨론에 관한, 아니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관한 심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막 무너져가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데 뭐라고 조롱합니까? 아, 좋다. 잘 됐다. 그런 거죠. 그렇게 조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까지만 해도 다시 동맹관계가 이루어졌던 이런 나라들이 어떻게 해요? 그들이 이스라엘이 무너진 걸 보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6절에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했다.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조롱하듯이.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 암몬이라는 나라들이 우상숭배의 나라죠. 뭐 죄가 관영한 나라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이라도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할 때 그냥 막 때리고 치는 게 아니잖아요. 죄를 물으셔요. 왜 네가 매를 맞는지, 왜 징계를 당하는지, 왜 심판을 당하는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들 안에 이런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른 성경들 보면 이제 성경과 연결을 보면 암몬이 굉장히 많은 죄를 져요. 오늘 이제 에스겔의 편에서 볼 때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의 측면에서 너희들이 너무 악했다라는 거죠. 9절에서 이하에 나오는 이제 모압과 세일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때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들을 보면서도 어떻게 했냐면 이 이스라엘이 이제 멸망해 갈 때 그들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악했다는 모습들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벌을 내리겠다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그 악한 모습들을 하나님이 징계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제 이후에 있는 그 에돔 족속 12절에 이하에 나오는 에돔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그 에돔이 에서의 후손이죠. 앞에 나오는 세일과도 같은 이제 에돔들의 후손이에요. 에돔도 모압과 암몬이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지나갈 때 거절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항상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던 나라예요. 그래서 다윗의 때에 힘을 잃어가지고 유다 땅에 이제 속국이 됩니다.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속국이 돼요. 솔로몬 때는 이 에돔이 굉장히 힘이 강해져 가지고 자유를 얻어요. 자유 독립국가가 된 거죠. 나중에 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바벨론의 편에 서서 예루살렘을 파괴하고 사람들을 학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힘을 얻어서 어떻게 이제 계속 노리고 있는 거잖아요. 언젠간 두고 봐. 내가 너희들을 박살낼 거야. 힘이 강해질 때를 기다렸던 거죠. 근데 바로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어떻게 공격합니까? 마침 바벨론이 공격해 오니까 바벨론의 힘을 얹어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다. 이런 과정이 옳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원수 갚는 걸 기뻐하지 않아요. 원수를 하나님이 원수를 갚는다 이런 표현을 써요. 하나님이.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이 사람들을 향해서 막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원수하는 거, 원수를 갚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조롱하는 것도 남들이 멸망하는 걸 보면서 조롱하는 태도. 이게 모압과 그러니까 암몬이 했던 그런 행동이잖아요. 그걸 기뻐하지 않고 미워해서 원수를 갚는 이런 모습도 기뻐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에돔 땅이 있는 도시, 그 데만에서부터 드단까지 그 에돔의 도시에 있는 중요한 도시인데 거기를 다 황폐하게 하겠다. 결국 여러분이 어떻게 합니까? 바벨론이 침공할 때 같이 합세를 해요. 이 모압 이런 주변 나라들도 같이 합세를 했는데 이런 나라들이 어떻게 돼요? 다 같이 멸망을 당해요. 바벨론에 의해서. 바벨론이 뭐 이렇게 보통 나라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징계의 도구로, 죄에 빠진 징계의 도구로 바벨론을 쓰시잖아요. 그래서 바벨론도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나중에 바벨론도 심판을 받는 거죠. 이후에는. 15절 이하에 블레셋 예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블레셋은 뭐 이스라엘이 출애굽해 올 때부터 이스라엘 가는 길에 여정에 참 그 괴롭혔던 나라들이고, 그리고 이제 사사시대 가나안 땅에 정착을 했을 때 사사시대 됐을 때부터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이스라엘과 대치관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삼손이 있을 때 그 블레셋 여인과 있었던 이야기들이 나오죠. 그리고 다윗의 때, 사울 왕, 그 다음에 다윗의 때 어떻게 돼요? 골리앗의 침공을 하고, 계속적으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그런 공격들, 또 이 이스라엘과 좋지 못한 이런 광경들이 있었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15절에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했다. 오랫동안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멸시하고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여러 나라의 이야기들인데 오늘 지금 우리의 가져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도 오늘 암몬이 보여줬던, 모압이 보여줬던, 그죠? 그리고 블레셋이 보여줬던, 에돔이 보여줬던 이야기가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만 잘 못 되는 거 보면 막 너무 좋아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야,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야, 망해, 사업이 망해, 그럼 아, 쌤통이다. 그 예전에 여러분 보면 막 그 옛날에 일본에서 막 지진 일어나고 다닐 때 막 댓글 달아보면 아, 잘 됐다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내가 싫어하는 나라가 무슨 고통을 당하니까 어떻게 된 거야? 좋아하는 거야. 여러분, 고통을 당한 사람들한테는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슬퍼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들 어떻게 돼요? 같이 함께 슬퍼해야 되잖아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드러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모압, 암몬, 에돔 이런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살아요. 이들의 삶의 방식처럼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막 고통이 생겨 있으면 그런가 보다 하고 어떻게 해요? 그냥 바라보고, 오랫동안 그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놓아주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빨리 해결해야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악한 것을 다 끌어주셨죠. 우리를 용서해 주셨잖아요. 용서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미워하는 사람들, 계속적으로 내가 생각할 때는 많이 당한 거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 사람들 생각하면 끊임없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을 괴롭혔잖아요. 괴롭혔거든요. 계속 가는 길을 막고, 그런 걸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내가 당한 걸 많이 생각해요. 내가 남들에게 고통을 주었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다니까요. 제가 예전에 참 나쁜 짓을 많이 했잖아요. 고향 친구가 전화 왔어요. 최만석, 너 왜 나 때렸냐? 중학교 때 있었던 이야기. 나는 그런 적이 없다. 진짜 생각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 왜 때렸냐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근데 남들한테 고통을 주고 아픔 준 이야기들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내가 당한 것만 생각하는 거야. 언젠가 복수할 거야.
그리고 있잖아, 무슨 이야기하면 꼭 딴짓을 걸어가지고 동조하지 않는 거야. 좋은 일 있으면 그냥 실컷 같이 웃어주고 박수 쳐줄 수 있는데 박수도 안 쳐줘. 안 되면 막 마음속으로 저 사람한테 막 마음속으로 내가 막 오히려 그냥 그 박수를 치는데 다른 사람이 멸망해 갈 때. 근데 오늘 말씀이 오늘 뭐예요? 기뻐하지 않는다. 그들이 멸망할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성소가 더럽혀지고 유다족 끌려가고 할 때 어때요? 너희들도 함께 멸망한다. 그게 여러분이 이스라엘에 향했던 하나님이 이런 거죠. 이스라엘도 이런 심판을 받았거든요. 이스라엘도 바벨론의 심판을 받았어요. 바벨론이라는 사람 썼어요. 주변 나라들도 바벨론에 당했어요. 우리도 나나 누구나 어떻게 돼요? 다 우리에 있는 이 연약함이 하나님 앞에서 다 징계를 받을 만한 것들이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았잖아요. 그게 너무 크잖아요. 그 용서받은 사랑도 그러면 다른 사람도 그 용서받은 사랑에 들어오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죠? 같이 심판받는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같이 긍휼을 받는 삶으로 나가게 해야 된다. 그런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서 25장의 말씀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방 땅에서 임하는 그 심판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의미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그들이 범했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누군가의 가는 길을 막지 않고 또 죄에 빠지도록 유혹하지 않고 또 어려움을 당했을 때 조롱하고 고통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을 미워하되 오랫동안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원수를 갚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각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육체의 아픔 중에 있는 이들, 또 마음에 고통하는 이들에게 주님이 찾아가셔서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는 이들에게 찾아오셔서 주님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이 흘러가길 원합니다. 오늘 또 저녁에 드려지는 수요 예배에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